좋습니다.
어디서 왔어요?
양평에서 왔어요.
양평, 양평. 자, 쭉 안으로 넣어봐, 고기를. 자, 여기 뒤에도. 자, 저 뒤에 또 왔어?
두 마리.
자, 두 마리, 두 마리. 자, 고등어 두 마리. 이쪽으로 돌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려, 안으로 집어넣어. 양평. 자, 돌려 넣어.
하람입니다.
하나, 하나, 하나. 두 마리, 두 마리. 오케이. 자, 십일월 이십이일. 그치, 토요일. 자, 봐라, 봐라, 봐라. 두 마리, 두 마리. 이래 기분에 오는 거야. 봐봐, 기분 좋지?
네.
오케이, 빨리 이제.
아, 좋습니다.
자, 뺏기마. 자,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토요일. 잡았지? 야, 고등어가 막 나온다. 이쪽으로 가봐. 이쪽으로 돌려. 야, 이쪽으로 돌려야지. 봐라, 소, 야, 가, 고등어가 시장 고등어. 오케이, 고등어 크지? 사이즈 좋아요. 자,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네. 처음이죠, 낚시가.
아, 목소리 맞습니다.
예, 자, 저 뒤에도 들어봐, 뒤에도. 아, 봐라, 고등어가 막 나와요. 십일월 이십이일 날. 자, 여기도. 자, 사장님도 봐봐. 삼치. 어우, 처음이죠? 자, 봐봐요. 십이일이야. 봐라, 고등어 세 마리다. 자, 저기 계속 가봐. 고등어 세 마리. 높이 들어봐. 높이 들어봐. 더 들어봐. 기분이 어때요? 아, 좋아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안양에서. 자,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이십이일 고등어가 꽉 들이찼다. 천천히 계속 가마 이쪽으로. 야, 봐라, 저 봐라. 고등어 두 마리다. 봐라, 시장 고등어가. 자, 높이 들어. 안으로 넣어 이제. 자, 십일월 이쪽 이, 이 돌려 넘겨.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어디서 왔어요?
네?
어디서 왔어?
서울이요.
손맛이 어때?
너무 좋아요.
너 너무 좋지?
너무 세요.
아, 고기가 오늘 잘 나와요, 고등어가.
감사합니다.
예. 자, 십일월 이십이일 오늘 고기가 막 나와요. 사장님, 고기 잘 나오죠? 예, 어디서 오셨어요? 어, 사이즈 돼, 사이즈 돼. 계속 감아, 그냥 계속 감아. 쭉 계속 감아, 계속 감아. 자, 자, 드랙을 약간 풀어줬어, 드랙. 어, 그리고 계속 감아, 그냥. 홍, 어디서 왔다고요? 청주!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삼치가 교통사고도 크다야. 봐라. 쭉 감아, 쭉 감아. 자, 오늘 십일월 이십이일 삼치가, 오, 사이즈 좋아. 이쪽으로 돌려, 이쪽으로. 오케이. 좀 내려봐, 손 좀요. 기분이 어땠어요?
<coughs> 좋습니다.
아, 고기 잘 나오죠? 예. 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어우, 고등어 사이즈 돌로 올라봐, 올라봐. 그 기분이 어때? 야, 그냥 잡지 마라, 잡지 마라. 높이 들어봐.
어, 야, 야, 미안해.
기분이 어때? 오케이, 오케이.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지영아, 나까지 나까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고등어, 고등어. 자, 안으로 넣어. 시장 고등어 십일월 이십이일. 어, 기분이 어때요? 자, 여기도, 여기도, 우리 언니도. 자, 그대로 들어가고, 이리 돌려, 이쪽으로 돌려, 돌려, 안으로 집어넣어. 자, 십일월 이십이일이다, 봐라. 저 안으로 넣어. 기분이 어때, 우리 아가씨? 어때? 너, 너, 높이 들어봐.
어, 기분이 좋아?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또 잡아야지, 부지런히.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야, 역각이라 죽인다. 자, 천천히, 천천히. 이자 해봐라. 이거 비켜봐라. 고등어가 안 나오자니. 야, 돌려봐, 돌려봐. 자, 십일월 며칠이야?
정용환.
저기 이십이, 이십이일이야, 토요일. 자, 높이 들어. 기분 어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